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할인 좋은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사월 프로모션 안내드리겠습니다. 단언컨대 저희가 BMW 프로모션만큼은 최고입니다. 매달 오십에서 백 대는 항상 판매하고 있으며 할인 많이 준다면서 높은 금리의 캐피탈로 유도하는 꼼수는 절대 쓰지 않습니다. 현재 재고 많은 차종 할인 대폭 상승하였습니다. 딜러사별로 가지고 있는 할인 좋은 재고들이 다르다 보니 이런 부분은 저희가 꼼꼼하게 딜러사별로 체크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현재 상황에서 가장 현명하게 할인받고 구매 가능한 방법을 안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BMW 공식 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 조건은 견적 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소세 할인이 적용되어 기존 오 퍼센트 세금이 삼 점 오 퍼센트로 인하되었습니다. 특정 고객 할인입니다. 재구매 일 점 오 퍼센트, trade-in 삼 퍼센트, 엠오유 직원 이 퍼센트, 법인 구매 차종에 따라 삼 퍼센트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중요한 건 금리 인하로 모든 캐피탈 금리가 저렴해졌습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오 시리즈, 육 시리즈, 칠 시리즈, 팔 시리즈, 엑스엠, 아이엑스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삼 시리즈 백오십만 원, 오 시리즈 삼백오십만 원, 칠 시리즈 팔백만 원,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오백만 원, 엑스엠 팔백만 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자사 캐피탈 이용 시 풀 케어 일 년 무상 지원됩니다. BMW 밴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액세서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이십에서 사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아이엑스 원, 아이포 오십만 원 충전카드가 지급되며 아이엑스, 아이엑스 투, 아이엑스 쓰리, 아이파이브, 아이세븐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지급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십오만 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 지급은 오십에서 백만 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는 프로모션이나 할인 조건이 셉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에이전시는 한 곳의 딜러와 거래를 하는 게 아니고 전국의 모든 딜러사, 그 중에서도 영업력이 좋으셔서 수당도 많이 받으시는 분들, 그래서 할인도 많이 해줄 수 있는 그런 분들과 비교해서 안내해드리다 보니 확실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전시는 쿠팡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상담한 딜러가 있다고 하더라도 검토하는 차원에서 문의주시면 동일한 조건에 차원이 다른 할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어서 어디로 계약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할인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재고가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만큼 할인 조건도 그때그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알아보신다면 이번 주 내가 알아본 할인과 다음 주에 내가 알아본 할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현 시점 추가 할인 조건의 재고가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저희가 모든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 조건을 비교하여 적합한 딜러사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할인은 공식 할인과 지점 할인, 딜러 개인의 할인 세 가지 할인을 종합하여 나오게 되는데요. 지점 할인과 딜러 할인은 매번 달라지는데 유튜브에 공개된 할인은 예외적으로 크게 할인이 올랐을 때의 금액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딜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에 따라 추가 할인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적으로 변동되는 경우가 많고 저희는 이런 부분을 완벽히 확인한 후 견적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동호회 카페글만 보아도 온라인상에서 오픈된 할인 금액이 얼마나 변동폭이 크고 과장된 게 많은지 알 수 있습니다. 굳이 그런 할인 금액이 오픈된 곳이 아니더라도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을 준다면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니 너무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들은 특히나 직접 판매를 하는 업체가 아니라 광고업체에서 운영하는 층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직접 영업을 하고 판매를 하는 업체입니다. 광고비만 받고 운영되면서 비싼 리베이트를 받아 비싼 견적을 드리는 그런 업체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높은 할인을 준다며 금리가 비싼 곳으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할부, 렌트, 리스는 금리가 매우 중요하며 할인 많이 준다고 하면서 높은 금리로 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렌트, 리스는 캐피탈이 매우 다양하며 차종마다 유리한 캐피탈이 다르니 반드시 전문 업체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받으신 견적서만 보내주셔도 비교해서 더 저렴한 곳이 있는지 부담 없이 체크해드립니다. 할인이 높다고 말하며 금리에서 할인 금액만큼 높여서 파는 곳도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